지금부터 10월 7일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넷플릭스 와챠. 안녕하세요. 넷플릭스와 왓챠의 진행을 맡은 이종윤입니다. 저번 방송에서 추천해 드린 허니시와 밴드 오브 브라더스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SF와 판타지 장르의 콘텐츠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시작에 앞서 넷플릭스와 왓챠에 내 훌륭한 SF와 판타지 장르의 콘텐츠들이 많아 2주로 확장해 SF, 판타지 장르의 콘텐츠를 각각 두 작품씩 소개해 드리면 알려 드립니다. 그럼 넷플릭스엔 와차 두 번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넷플릭스 첫 번째 코너에서는 넷플릭스 내에 SF와 판타지 장르의 컨텐츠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넷플릭스 내에는 기묘한 이야기를 비롯해 나이트플라이어나 블랙미러 등 여러 훌륭한 콘텐츠들이 있어 선정하기 힘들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제가 고른 넷플릭스 내첫 번째 SF 판타지 장르의 콘텐츠는 얼터드 카본입니다. 현재 시즌 2까지 나온 얼터드 카보는 리차드 K. 모건이 쓴 동명의 소설을 드라마로 제작한 SF 미스터리 장르의 넷플릭스 드라마인데요. 에피소드 한 편당 약 900만 달러, 하나로는 106억 원의 제작비가 사용된 드라마입니다. 이렇게 많은 제작비로 인해 드라마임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SF 영화 뺨치는 수준의 높은 퀄리티와 훌륭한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너무나 높은 제작비로 인해 시즌 3와 4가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드라마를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얼터드 카본의 매력적인 세계관 때문입니다. 얼터드 카본의 키워드는 영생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사람의 정신을 저장하는 저장소라는 기술을 통해 죽음이 없어진 사회입니다. 이 기술 덕분에 육체가 늙고 다쳐 죽더라도 저장소만 파괴되지 않는다면 새로운 육체로 저장소를 옮겨 영생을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원히 살수 있다면 어떨까? 좋지 않을까 하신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은데요. 얼터드 카본은 영생을 부정적으로 묘사합니다. 이 드라마에서 인간은 영생으로 인해 타락합니다. 이 세계관에서 신처럼 여겨지는 최고 계급 무드셀라들은 막대한 불을 통해 육체를 복제해 두거나 뛰어난 신체 능력, 외모, 심지어 특별한 능력을 가진 육체를 만들어 몇백 년간 영생을 누리고 있습니다. 반면 돈이 없는 하층민 그라운더들은 죽더라도 돈이 없어 새로운 육체를 제공받지 못하거나 새로운 육체를 제공받더라도 일곱 살 여자아이에게 다 늙어가는 할머니의 육체가 제공되거나 여성에게 남성의 육체가 제공되는 등의 여러 가지 문제를 겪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먼 미래에 계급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이렇게 막대한 부와 영원한 삶을 얻은 무드셀라들은 타락하여 성매매뿐만 아니라 단순히 재미만을 위해 살인을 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생명이 무한해진 사람들이 점점 타락해 가는 것을 멈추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주인공입니다. 카케시 코바치가 속했던 저항군 엠보이였습니다. 그들은 리더인 퀘 크리스트에게 정신을 온전히 컨트롤하는 방법을 배웠고 이를 통해 무기 없이도 엄청난 전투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그들은 육감을 발달시키고 신속한 판단과 추리할수 있도록 훈련되었죠. 이와 같이 뛰어난 능력을 갖춘 엠보이들은 인간의 수명을 100년으로 제한하는 것을 목적으로 반란을 일으켰으나 주인공 타케시 코바치를 제외한 모두가 전멸당하며 이들의 반란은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넷플릭스는 와차 일부에서는 얼터드 카본의 매력적인 세계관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얼터드 카본을 재밌게 본 저로서는 이번 기회에 얼터드 카본이 더 유명해져 제작비로 인한 후속작의 취소가 번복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어지는 다음 코너에서는 와찬의 SF 판타지 컨텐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You're thinking we were going down. I could feel us sinking, and then I came around. never everyone i would love before. On my eyes And nothing mattered anymore I looked into the sky Well, I wanted something better, man I wished for something new Yeah, I wanted something beautiful I wished for something true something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넷플릭스 내에는 훌륭한 SF 판타지 콘텐츠들이 많아 소개해 드릴 작품을 선정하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와차네에는 넘사벽 수준의 SF 판타지 장르의 명작이 있어 선정이 매우 쉬웠습니다. 모두 예상하셨다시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와차네의 SF 판타지 장르의 작품은 바로 《왕좌의 게임》입니다. 《왕좌의 게임》은 조지 R. R. 마틴의 소설 《얼음과 불의 노래》를 바탕으로 제작한 판타지 장르의 TV 시리즈입니다. 이 드라마에 매시즌 투입되는 비용은 약 6에서 7천만 원 달러 선으로 이는 웬만한 극장용 블록버스터 영화 한 편의 제작비 수준입니다. 이처럼 막대한 제작비가 드는 관계로 HBO에서는 성공하기 위해 작중 내내 영화급의 스케일과 디테일을 보여주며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흔한 판타지 영화들처럼 왕좌의 게임은 중세 시대를 배경으로 하며 멋진 요새들과 기사들, 그리고 용들이 등장하는데요. 흔한 판타지 영화들처럼 중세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왕좌의 게임을 HBO 역대 최고의 흥행으로 이끈 매력은 무엇일까요? 이는 우선 다양한 등장인물과 매력 있는 캐릭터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왕좌의 게임 내에는 주인공을 특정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많은 캐릭터들이 등장하여 모두가 복잡한 관계를 이룹니다. 얼마나 복잡하면 원작자인 조지 RR 마틴도 모든 인물 관계와 인물들을 외우지 못하여 왕좌의 게임 소설을 쓸때 종종 팬클럽 회장에게 전화하여 인물 관계나 인물에 대해 물어본다고 합니다. 이렇게 드라마에 등장하는 다양한 인물들은 모두 매력 있는 캐릭터성을 지니는데요. 이는 각 인물들이 지닌 콤플렉스에 기반한다고 볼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인 킹슬레이어 제이미 라니스터는 자신이 모시던 왕을 시해했다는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사도를 동경하던 제이미의 명예롭지 못한 킹슬레이어라는 콤플렉스는 제이미를 왕좌의 게임 내에서도 손에 꼽힐 정도로 복잡하고 심오한 캐릭터로 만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제이미의 동생 티리온 라니스터의 난쟁이라는 신체적 콤플렉스는 그를 지식을 중요시하는 지적인 캐릭터로 만들었고 주요 인물 중에 하나인 존스노우의 서자 콤플렉스는 존스노우가 나이트 워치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등장 인물의 콤플렉스는 인물의 특성을 만들 뿐만 아니라 인물의 작중 행적에까지 영향을 주는 것이죠. 왕좌의 게임의 매력 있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긴장을 놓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왕좌의 게임 팬들 사이에서는 등장인물에게 정을 주지 말라는 말이 돌 정도로 어떤 인물이 죽을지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주인공 버프와 같은 흔한 클리셰를 깨부술 정도로 주인공이다 싶을 정도로 비중이 높은 인물들이 한 번도 아니고 자주 사망합니다. 또한 왕좌의 게임 세계관 내에 최강자격의 인물들이 단순히 저주나 한순간의 실수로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파격적이고 예상할 수 없는 사건이 왕좌의 게임을 화제성을 높이는 동시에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칠 수 없게 합니다. 시즌 8로 완결이 된 왕좌의 게임은 현재 5개의 스피노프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왕좌의 게임 팬으로서 하루빨리 스피노프 프로젝트들을 관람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I lie and look up at you. When the morning comes, I watch you rise. There's a paradise that couldn't capture that bright infinity inside your eyes. The that I'm 내게 날아가, 꿈, 이런 것도 me 지나. 웃으면 너를 만나. Never ending forever, <normally> be.

이렇게 오늘은 넷플릭스 내 SF 판타지 장르의 드라마 얼터드 카본 그리고 왓챠 내 SF 판타지 장르의 드라마 왕좌의 게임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또 다른 SF 판타지 장르의 컨텐츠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및 진행의 이종윤, 기술의 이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oh.